뭐야 이거?
아, 이거 카메라 하나 또 샀잖아.
이게 상금 카메라 자랑하러 카메라 자랑하러 왔구나.
아유, 이거 159만 원짜리야.
왜 자꾸 가?
아, 아니,
오, 뭐야, 이거 자동이네?
오, 오, 실속 제대로 주셔야지.
이쪽을 주자는 거 같은데?
아, 나 이런 게 제일 싫어. 이거 어떤 놈이야. 아,
한마디 혼내주세요.
네, 네. 빨리 주세요. 네. 아니요, 아니요. 세제 다 있어요. 예. 네, 네,
빨리 올라가 빨리 해줘요.
네.
물건 내일 나간다, 오늘 나간다 그랬어요? 이거 드세요. 이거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아, 여기가 저기 박동호 대표님 회사입니다. 아, 동일 대제배. 아, 여기 이게 지금 2000에,
2,400이요.
아, 2000에 2400. 역시
에 2,000에 1,800 텐트.
2000에
1,800 암막 텐트.
암막 텐트. 아,
이거 뭐라 그래요? 색깔이? 이거? 그린이라고.
그린.
그린 암막이라고 그러나?
그린, 아, 그린, 예, 그린입니다. 그린.
네.
아, 역시 카메라가 좋으니까
핸드폰을 산 거예요?
159만 원.
핸드폰을 산 거예요? 그럼 이거 전화도 쓰고 핸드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전화기는 저기 있잖아.
그럼 그러니까 이거 개통하면 전화는 되는 거잖아요.
이게
아, 근데 순수 카메라로만 쓰려고 사는 거예요? 너무 비싼 거 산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저 광고 촬영하는 애가 차라리 카메라보다 이게 휴대성이 좋고 아무데나 촬영하고 화질도 좋고.
이걸로 하래요? 아, 화질도 좋고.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건 그냥 놔두면 이게 손떨림이 없어 아예.
그러네. 이건 얼마예요?
이건 싸. 이건 10.
이거 뭐지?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놓고 촬영할 때
오, 야.
오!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그래서 보통 이제 요거는 2000에 2400에 원판자대를 이렇게 걸게 돼 있습니다. 원판자대. 아, 동일 원판자대. 저도 사용하고 있지만 튼튼하고 좋습니다. 아, 저 방송에서 보다가 또 이렇게 직접 보니까 또 새삼스럽습니다. 박 대표님. <laughs> 올리는 게 또 캠솔 텐트입니다. 캠솔 텐트. 또 박 대표하고도 또 어울리네. 아, 역시 카메라가 뭐 한번 가는구나.
아, 씨. 그러니까 그래갖고 저 옆으로 가야지 뭐.